로마서 서론 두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로마서 십육 장과의 관계성을 이야기하면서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십육 장이 원래 에베소 교회에 바울이 보냈던 서신의 일부인데 본 서신이 한 권의 책으로 수집되면서 그 첨가 부분으로 로마서의 본말에 수록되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 증거로 그들은 사도 바울 자신이 이전에 방문한 적이 없는 교회 인물 스물여섯 명의 명단을 십육 장에 열거하고 있다는 점을 내세웁니다. 특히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언급되고 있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최근에 에베소 교회에 편입되었다는 것을 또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과의 직접 관계를 맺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한 교회에 편지하면서 서로 간의 교분을 밝히는 것은 조금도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이유를 내세워 십육 장과 로마서를 분리시키며 서로 간의 통일성을 의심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로마서의 정경성을 논하라 그런다면 고대의 권위 있는 사본들은 예비 없이 로마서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경성 여부에 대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신약 성경이 구약 성경과는 관계없는 새로운 계시라고 보고 성경의 수정까지 시도했던 이 세기경의 이단자 마르시온조차도 본서신의 정경성을 인정하였습니다. 에이디 삼 세기경 성경의 위치들이 고정되지 않았던 때부터 로마서는 바울서신의 첫 번째 자리에 위치하고 있었어요. 이처럼 로마서가 본서신이 그가 처음 쓴 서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위치에 놓였다는 사실은 교회가 로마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었음을 잘 증거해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로마서에 언급된 핵심 용어들은 또 우리가 뭔가를 살펴봐야 되겠죠. 로마서에 언급된 핵심 용어는 세 가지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의, 헬라어로 δικαιοσύνη입니다. 헬라어로 또 구속, 헬라어로 ἀπολύτρωσις, ἀπολύτρωσις, 또 그리고 화목제물입니다. 헬라어로 ἱλαστήριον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용어들이 핵심 용어들로 써 있습니다. 첫째, 의라는 단어의 헬라어 동사형은 디카오인데 그것은 일반적인 의미는 의롭다고 선언한다, 무죄를 선고하다, 그런 내용입니다. 또 절대적인 주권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고 의롭다고 인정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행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인간의 공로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의 내용 있죠. 둘째로는 로마서에서 사용된 구속이라는 용어는 몸값을 지불하고 노예나 포로를 해방시켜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약 시대에는 이 단어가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의 구출을 의미하는 데에만 국한하여 사용되었지만 신약 시대에 들어오면서부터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전 인류를 죄에서부터 구출하는 복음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셋째, 화목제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인간의 죄를 속량하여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도록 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화목제물을 제공하신 주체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즉, 하나님 자신이 그리스도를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제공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란 오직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만이 인간을 죄의 사슬로부터 자유롭게 하시며 더러운 죄를 씻어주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뿐임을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율법에 대한 바울의 이해를 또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를 자세히 읽어보면 사도 바울이 모세의 율법에 대하여 나름대로의 개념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율법이라는 단어를 광의적으로 해석하여 양심에 호속하는 도덕률에 대한 전반적인 복종의 요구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어, 개종하기 전에 그는 철저히 바리새인으로 율법을 대단히 경외하였지만 개종한 이후부터는 그것이 어찌하여 인간을 구원하지 못하고 오히려 죄책감만 갖게 하는가에 대하여 의문을 가지게 되었죠. 그래서 그는 율법의 기능과 목적이 실제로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되었고, 거기에서 전반적으로 도덕적 행위를 위한 복종의 강제 원리와 형벌의 위협하에서 나타난 율법 기능을 검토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하여 그는 율법 자체가 할 수 있는 일이란 사람들의 범죄 행위를 억제하는 것뿐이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율법이 은혜의 섭리 안에서 행하여야 할 다른 기능이 있음을 인정하였습니다. 즉 율법은 인간의 양심 속에서 죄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고 죄의식을 갖게 하며 속죄의 기쁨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의미와 기능에 대한 이러한 그의 견해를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는 율법에 대한 바른 개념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 많은 신앙적 손실이 뒤따르나 율법을 바로 수용할 때 하나님의 깊은 뜻과 섭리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질, 어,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어, 로마서 서론에서 어, 로마서의 대지를 우리가 구분해서 알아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다섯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어, 서문에 대해서 일 장 일 절로 십오 절에 기록된 내용들을 보면 인사말이 있습니다. 일 장 일 절로 칠 절이고요. 다음은 감사와 로마 교회에 대한 관심에 대한 말씀을 일 장 팔 절로 십오 절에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독교 교리의 기초에 대한 내용들을 기록하였는데 그것은 일 장 십육 절로 팔 장 삼십구 절에 이릅니다. 거기에서도 또 우리가 자세하게 나눌 수 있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먼저는 복음의 주제, 즉 계시된 하나님의 의에 대한 내용을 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은 구원의 필요성에 대해서, 즉 구원의 필요성이란 뭘 말하느냐, 인류의 비참한 상태에서 구원의 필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팔 절로 삼 장 이십 절에 기록되었고요. 거기에서 또 세부적으로 나눈다면 이방 세계의 죄에, 죄에 대해서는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도덕주의자의 죄, 아, 자기가 옳게 산다고 하는 자들의 죄입니다. 이 장 일 절로 십육 절, 또 유대인의 죄는 이 장 십칠 절로 삼 장 팔 절에 기록되었고요. 그것을 요약한 내용들은 삼 장 구 절로 이십 절에 이릅니다. 그 다음 칭의에 대해서, 이 칭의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을 말하죠. 의롭다함을 얻는 길을 말하는 걸 칭의라고 합니다. 여기에서도 세부적으로 기록된 내용들이 아, 칭의에 대한 정의와 신뢰, 결과, 보편적 적용 이렇게 되는데, 정의에 대해서는 삼 장 이십일 절과 삼십일 절, 또 칭의의 신뢰에 대해서는 사 장 일 절로 이십오 절, 칭의의 결과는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 칭의의 보편적 적용은 오 장 십이 절로 이십일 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성화에 대해서, 성화는 의의 길을 이루는 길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첫 번째는 죄로부터의 자유, 그 다음은 율법으로부터의 자유, 그 다음은 죽음으로부터의 자유. 그 의에 이르는 길인데, 죄로부터의 자유는 육 장 일 절로 이십삼 절, 율법으로부터의 자유는 칠 장 일 절로 이십오 절, 죽음으로부터의 자유는 팔 장 일 절로 삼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역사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통체적으로 구 장 일 절로 십일 장 삼십육 절까지인데, 세부적으로 나누면 하나님의 선택의 경륜 구 장 육 절로 이십구 절, 아, 또 이스라엘의 과거는 구 장 일 절로 십오 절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선택의 경륜은, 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과거 구 장 일 절로 오 절에 이르고요. 하나님의 선택의 경륜은 구 장 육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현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구 장 삼십 절로 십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고요. 이스라엘을 위한 하나님의 목적은 십일 장 일 절로 삼십이 절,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에 대한 찬양은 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삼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게 뭐냐? 의에 대한 실천이죠. 그것을 우리의 삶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장 십삼 절에 이르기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부적으로 그리스도인의 헌신에 대한 호소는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또 교회와 관련된 어, 그리스도인의 삶은 십이 장 삼 절로 팔 절에 어, 기록되어 있고요. 또 그리스도인의 사회와 관련된 내용들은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십이 장 구 절로 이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상 권세와 관련된 삶은 십삼 장 일 절로 십사 절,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할 사항들은 십사 장 일 절로 십오 장 십삼 절, 다섯 번째 이제 맺는 말씀으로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장 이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세부적으로 바울의 계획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십오 장 십사 절과 또 그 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얘기하고 있고요. 개인적인 인사말이 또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권면과 축도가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로마서를 볼 때 본 서신의, 그러니까 로마서의 중심 요절은 무엇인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 그것을 생각해 볼 때, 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기록된 내용인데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라고 하신 말씀이 로마서 중심 요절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어, 바울의 사도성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를 좀 알아봐야 되겠고, 여러 가지 문제들도 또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대개 사도라는 말을 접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열두 제자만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게 처음에 예수님께서 부르신 열두 제자만 사도라고 생각하고 제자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우리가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나 사도라는 말의 의미가 복음 사역을 위하여 그리스도께로부터 택하심을 받고 세상에 보냄을 받은 자라는 말입니다. 그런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는 바울도 사도 중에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간과할 수 없지요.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점은 바울의 짜, 그 자신이 스스로 증거한 내용이 있죠. 자증에 의해서도 드러나고 있는데, 그는 본래 첫머리에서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했고, 곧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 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어, 증거하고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는 갈라디아에서도 자신의 사도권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갈라디아에서도 자신의 사도권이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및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아버지라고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아버지로 말미암은 것임을 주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분명하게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거짓 없는 증언입니다. 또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뿐 아니라 그분께로부터 어, 분명한 말씀을 들었어요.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복음을 전파하라는 사명을 부여받았죠. 어, 공문을 가지고 어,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하고 부를 때 어째 네가 나를 짓밟질 않느냐라고 했죠. 어, 주여 누구시니까라고 물었을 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 직접 그를 만나 말씀하는 그 내용들이 사도행전에 잘 기록되어 있죠. 사도행전 구 장 삼 절로 육 절에 보면 기록되어 있고, 그분이 어, 직접 예수님께서 이방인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복음을 전하라는 내용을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 당시의 고린도 교인들 중에는 바울의 사도성에 대하여 의심하는 자들이 있었는데, 이에 대하여 바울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 생각하노라 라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오 절에 말하고 있어요.
단호히 자신의 사도성을 옹호하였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이 절대로 자신 스스로가 나를 내세워서 하나님의 사도라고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직접 지명하여 부르시고 예수님께서 너는 복음을 전할 자라고 말씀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명을 잘 감당하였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오늘은 서론에 대한 두 번째 시간을 이것으로 마치기로 하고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고린도전서 일 장 구원을 얻는 유일한 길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로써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날을 허락하시고 우리를 세상에 두지 아니하시고 로마서를 우리에게 이렇게 알게 하시기 위하여 서론을 두 번째 시간까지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먼저는 함께 예배하는 모든 자들에게 로마서에 대한 자세한 것을 일러주고 이후에 로마서 일 장의 시간을 우리가 이루어갈 때에 더욱더 자세한 내용으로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의 구절들까지도 하나도 빼지 아니하고 자세히 선포하여서 아버지의 백성들 마음에 살아계신 생명의 말씀이 전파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심을 또한 감사드리고 새로운 시간에도 성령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시고 모든 믿는 자들의 마음에 기름 부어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로마서를 인용한 새로운 생명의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들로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리옵고 이 땅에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드린 자들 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많은 교회들 위에와 에바다 국제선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